들어맞나 보네. 반대편. 망루, 망루.
확인.
망루랑 집에 있다. 아, 뭐야?
뭐야.
몰라, 몰라, 몰라. 살려, 살려, 살려. 아, 저쪽 큰 집에 있네. 긴 집, 긴 집 조심해. 핑으로 여기. 망루는 지금 푸시 오네.
푸시한다.
왼쪽 조심. 어이구. 어디야?
왼쪽 조심해. 집 끝쪽?
어, 봤어. 발견. 제가 피 채우고 있나 보다. 우리 가긴 가야 되는데. 이거
수류탄이 없네.
그쪽 앞에 집 핑 찍은 데 있지. 조심해. 자기장. 연막하고 달려. 연막.
연막이 없어.
가야 돼. 가야 돼. 오른쪽으로 달려. 뭐 지팀도 가야 되거든? 뚝 없는데 이거 큰일 났네. 어디인지 아, 잠깐만. 한 명 숨어있던 애 하나 잡았고, 이거 다른 애야. 우리 쏘던 애 아니야? 아, 미치겠네. 뚝이 없어.
일단 똥 먹었다. 먹을 거 있어? 나 먹을 거 좀 있거든? 6, 663이야 지금. 나.
062.
062? 이런 씨. 아, 이거 너무 위험한데 이거? 내려가야 돼.
아, 미쳤는데.
아이씨. 일단 저거 앞까지 붙어서 내가 먹을 거 줄 테니까 먹고. 왜 안 오나? 어디까지 가야 되냐? 아씨. 도핑하고. 미친 자리 봐. 큰일 났다. 가야 된다. 자. 352. 풀도.
둘로 하나. 풀도.
어? 몇?
앞에 적. 앞에 뛴다.
발견.
바로 앞에.
발견, 발견. 나무 뒤.
확인.
아, 그죠. 일단 쟨 죽였고. 나무 뒤. 사막, 사막, 사막.
아, 카고는 아직도 못 쓰겠다.
아직 거 다 챙겨?
자기장 온다?
응. 막 챙겨야겠다. 막 달려. 조졌어, 씨발. 들리지? 씨발, 저건 또 뭐야, 왜 여기 있어?
응.
들어가야 되거든? 근데, 야, 얘가 이거 밑으로 해서 가자. 안 되겠다. 위에 너무 위험해. 일로 밑으로 내려와.
이 조끼 새거 있다. 이또? 아, 이랩 조끼? 여기?
나이스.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마, 올라가지
와,
마. 아, 자리. 안 돼! 야, 일로와.
가야 된다.
가자. 조졌다. 제발. 이렇게 우리한테 시련을 주냐. 먹을 거 존나 많네. 근데 먹을 수가 없네.
지금 진통제만 9개요.
존나 많네. 나 4, 5, 10.
493의 의료키트.
일단 도핑하고 할 수 있는 대로 가자. 네, 나와야 되거든? 아까 걔, 그, QBU 소음기 쓴 애 있잖아. 어딘지 몰라, 지금.
아, 친구 한 명? 아닌데.
저 위에 있을 건데, 있네. 보이지? 위에. 싸운다. 하나 기절, 사망. 위에 또 있어. 하나 기절. 야, 가자. 기절했을 때 가자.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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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위에 바위, 그, 큰 바위 보이지? 거기서 오른쪽에 또 바위 하나가 더 있는데, 거기서 기절했거든? 두 명이었어, 거기.
음.
아, 일단, 소리 들리지? 개싸움 좋구요. 네, 여기가 안 좋은 게 저기서 째요. 285방향. 이게 또 있네. 아씨. 일단 우리 자리는 괜찮아?
원은 괜찮네.
원 괜찮아. 위에서 오는 거 좀 조심해야겠다. 앞에서 보는 거. 295쪽. 여기까지 어떻게 어찌저찌 왔다.
그러게.
4kill이나 했네. 위에 있는 애들은 안 내려올 거거든? 자리가 좋아서?
내려온다, 산.
발견. 뭐야! 오른쪽! 오른쪽 바위! 연막 좀. 야, 씨. 연막 깔고 살려줘.
없어. 연막이 없어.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일로 갈게. 글로 올라갈게. 연막이 없네. 연막 여기 버렸어. 야, 나 죽어. 나 죽어. 그냥 살려줘. 그냥 살려줘. 아, 이걸. 너 보이지? 310.
어.
개자식. 한 대. 아. 오, 안 돼. 나 죽어. 개피 만들어놨더니 딴 놈이 먹었네? <laughs>
<laughs> 아, 다음원 개반데.
이거, 아. 이쪽으로 돌아서 가야 되는데. 이거, 가자. 그, 연막 있냐? 연막 갖고요. 집에 있을 거거든?
하나?
야, 일로 붙어. 빨리 붙어줘. 나 없어. 거기 봐야 돼. 이랩조끼 새거 있고. 연막 하는 게, 아, 깎았냐, 하나?
잠깐만.
야, 수류탄 필요해? 아, 소리, 야, 소리.
하나 있어.
뭐야?
바로 앞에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앞에 있나 봐. 얘네 건너오나 보다. 안 돼.
쟤네 한 팀 남았어.
응. 야, 우리 in circle이거든? 옆에 집에 있네? 아, 여기구나.
네, 내가 어그로 끌게. 아, 다 박았어. 아, 아깝다. 이 새끼, 씨, 여기 뒤에 숨을 거야. 일단 그 집에 있는 거 맞아. 경박사 하나. 한 명. Nice!
끝.
Nice! 크, 야.
아, 혹시 몰라서 사이가로 바꿨는데.
야, 사킬했다.